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섬빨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섬빨무에서 파랑님이 왕자리네. 완전 좋은 자리 나오셨네요. 제가 만약에 파란색님이었다면은 넥서스 일단 5개 짓고 시작할 것 같아요. 네. 5nexus. 종족 투토스 원테란? 좋네. 어떻게 가볼까? 같은 편에 리버 간다고 하셨는데 빠른 vulture drop? 빠른 vulture drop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케이. 초반에 한명 끝내자고. 그렇다면은 네, 빠른 tech 올려가지고 mechanic drop을 하도록 할게요. 선가스 올려가지고. 섬빨무는 가장 또 중요한 게 Terran 같은 경우는 일단 구석 쪽에다가 엠베나 barrack을 올려가지고 뛰어서 정찰해주는 그런 플레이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바로 옆에 저그네요. 저그. 네. 자, 가스 파줍니다. Barrack. 그리고 아래쪽에다가는 엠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엠베 하나 올리고요. 그리고 barrack이 완성이 되면은 원래 marine을 뽑고 그 다음에 띄우는 게 좋긴 한데요. 오버를 뺐기 때문에 굳이 marine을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marine 뽑을 돈으로 서플이나 하나 더 짓고 marine 뽑을 돈으로 factory나 하나 더 짓도록 하겠습니다. 띄우고 바로 보내고요. 그리고 이거는 미네랄 가릴 거예요. 저그 spore colony 짓게, 강제적으로 짓게 만드는 것도 매우 좋겠죠? 보내주고 엠베 완성되면은 9시 쪽을 통해서 7시 쪽까지 보내주면 되겠네요. Two factory. 진짜 이게 제일 싫어요. Terran 싫은 거 두 가지. 서플 막히는 소리 듣는 거랑, 그리고 건물 지으려고 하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방해하는 거. 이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렇죠. chamber를 지을 수밖에 없지. Spore colony. Spore colony 짓게만 하는 것만 해도 완전 이득인 거예요. 이 초반 상황에서. 5시도 저그야? 투저그네. 투저그다. 그러면은 골리앗 drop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 골리앗 drop 하자. 오케이. drop 병력 정했어요. 골리앗 drop.
자, 이러면은 웬만하면은 절대 이거 클릭할 수가 없어요. 제가 방향을 살짝 꺾어놨기 때문에 클릭 절대 못합니다. barrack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3저그야? 어떻게 된 거야? 자, 그리고 barrack은 미리 하나 올려놓을게요. 다시. 어차피 이건 터지는 거기 때문에. 내려와 빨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골리앗을 공업이 아니라 방업을 하겠습니다. 골리앗이 방업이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골리앗 같은 경우는 워낙 단단하기 때문에 방업을 해주고, 그리고 부스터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네. 카론 부스터, 네. 적혀있죠? 그리고 turret을 여기다 하나 지어주고요. 아, 3저그네, 3저그. 3저그, 3저그.
Add-on complete.
와, 죄다 저그네요. 이러면은 진짜 종족적으로 보면은 질 수가 없죠. Dropship 클릭해주고요. 시야 확보용. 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도 spore colony 지었네. 완전 이득 봤다 진짜. 125원으로 엄청난 이득을 봤어요. 엠베 하나 더 올릴게요. 이거는 골리앗 8마리 drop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4골리앗 drop보다 8마리까지. 뭐야, 잡혔어? 와, 근데 벌써 히드라가 저렇게 많이 나왔네? 뭐야 이거. 잡혀라. 아, 안 잡혔다. 4골리앗 drop으로 왠지 11시 떨어지면은 피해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 상대 spore colony에 돈 투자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Upgrade complete.
타이밍이 되게 늦었어. 아, 또 길 막아놨네. 길 좀 그만 막읍시다. 우리 같은 편 아니야? 자, 바로 11시로 달려보죠. 이거는 overlord 잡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일단은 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spore colony밖에 없다. 개이득이다 이거 진짜. 8골리앗. 8골리앗이랑 one reaver. 어떻게 막아? 못 막아요. 이러면서 command center 잔뜩 올려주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 zergling 같은 거 가볍게. 아, 안돼 안돼, reaver 조심하세요. 와, dark까지 잘 가요.
Command 하나 더 올려야 되겠다.
Research complete.
이거는 계속 지속적으로 dropship 하면서 움직여줘도 되고, 아니면은 starport 올려가지고 irradiate 이걸로 괴롭혀도 될 것 같아요.
Upgrade complete.
주변에 뭐 있나? 오버고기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건 굳이 뮤탈이랑 싸우지 말고 오버고기만 잡습니다. 1.4, 1.4. 왜 이렇게 안 잡혀 이거? 됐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머지 factory에서 골리앗만 찍어주고 뮤탈에 대한 거는 골리앗으로 막아주면 될 것 같고요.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오케이. 그리고 지금 가스를, 풀가스를 파줘야 될 것 같습니다. Command 이동하자.
Research complete.
가스를 잘 팔 수 있도록. 취소, 취소. 오케이, 나갔습니다. 섬빨무에서 저그한테 빠르게 골리앗, 4골리앗 drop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해보니까. 아니면 8골리앗 방금처럼. 심지어 방1업이 돼 있어가지고 잘 죽지도 않고요. 다 나갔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 나간 거 맞죠? 오케이.